안녕하세요. 야구월드 대표 박혜원입니다. 자, 명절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오늘도 어김없이 일터에 나와 이렇게 길들이기를 할 예정입니다. 옥천 이준서님이 매장 직접 방문하셔갖고 구매해주신 제품이에요. 볼케이노. 지금 글러브가 이제 어, 볼케이노 내야 글러브고요. 티구웹이고 빨간색 제품입니다. 레드 오렌지 정도 될 것 같아요, 글러브. 그래서 길들이기 맡기셔갖고 어제 부산 급하게 내려가시는 도중에 저희 매장 들리셔갖고 길들이기 맡긴 제품입니다. 자, 길들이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똑같습니다. 볼케이노 요 글러브는 엄지 부분이랑 새끼 쪽 요런 부분이 좀 도톰하네요. 약간 글러브 자체가 옛날, 옛날 이게 오래된 브랜드죠. 국산 브랜드 볼케이노 글러브가. 글러브 음, 라인 형성 일 차.
자, 라인 형성. 엄지 쪽과 새끼 쪽 라인 형성을 해줍니다. 웹도 잡아주시고. 좀 소프트해요, 글러브 자체가. 볼케이노 글러브. 저도 많이 만들어봤는데 음, 좀 소프트합니다. 길들이기가 잘 돼요, 사실. 라인 형성 해주시고요.
이제 명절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바쁩니다. 그래 너무 감사드리고요. 더 열심히 한번 길들이기 하고 손님들 지방에서 이제 오시면 응대도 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차 이제 라인 형성이 끝났고요. 자, 이제 이 차로 쉐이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바닥면 컴파운드를, 바닥면 컴파운드를 고루 펴질 수 있도록 쉐이퍼질을 할게요. 라인 아까 형성해놨던 엄지 쪽과 새끼 쪽 가볍게 라인 형성하고 쉐이퍼질만 해도 이렇게 각이 살아나죠. 각 많이 살아났죠?
자, 웹 쪽 부드럽게.
다음은 꼴찌.
자, 괜찮은지 한번 봐, 봐볼까요? 괜찮죠? 괜찮은가요, 김대리?
예, 훌륭합니다.
네. 캐치볼 해서 밸런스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캐치볼.
캐치볼!
오우, 오, 소리 좋은데? 오, 소리 좋죠?
찢어지는 소리 나네.
그러니까.
오.
그렇지. 살살 하는데도 포금이 좋네요. 잘 잡힙니다, 글러브 지금. 글러브 아주 잘 잡혀요.
정말 놀랍군. 참으로 놀랍군.
오.
내 눈을 믿을 수.
라스트.
라스트. 자, 어떻게 캐치볼 해봤는데 괜찮으신가요? 글러브 잘 잡히고 간단하게 해봤는데도 이렇게 포금이 어, 글러브 자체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글러브 가죽도 좋고 moist keep 가죽이라는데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글러브 볼집도 잘 형성됐고 이제 글러브 마무리해서 다시 이 차 길들이기 해서 고객님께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옥천의 이준서 고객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저희 야구월드 어, 유튜브 채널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항상 부탁드리고 스토어팜, 야구월드 스토어팜에서 물건 구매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김대리가 운영하는 어, 야구월드 밴드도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소통하는 이렇게 자리가 될 수 있으니까 세 개 다 적극적으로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야구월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